235.
진짜로요? 와. 자, Tsi 우드를 3번 우드랑 5번 우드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것도 드라이버 못지않게 정말 <laughs> 이쁘네요. 일단은 생긴 거는 합격이고 카바도 드라이버랑 뭐 똑같이 나왔어요. 드라이버랑 똑같이 나왔고 3번 우드는 15도, 5번 우드는 18도. 일단은 이제 요것도 Tsi2 모델과 Tsi3 모델이 있는데 이제 Tsi3 드라이버랑 똑같이 Tsi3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생긴 거를 봤을 때는 굉장히 클래식합니다. 클래식하고 헤드가 엄청 크게 생기진 않았어요. 사실 Tsi3가 아마 아마추어 분들이 딱 잡았을 때는 제가 지금 잡아도 저도 약간 좀 부담스러운 느낌인데 헤드가 너무 작아서 막 그렇게 막 멋과 그 <laughs> 멋짐을 추구하시는 골퍼분들에게는 아주 적합한 골프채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 추천해드릴 수 있고, 약간 내가 조금 더 실용성과 <laughs> 내가 조금 더 공을 더 쉽게 치고 싶다 그러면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Tsi3 3번 우드부터 먼저 쳐볼 건데 요것도 드라이버랑 똑같이 디아마나 클럽을 가지고 왔고요. 요거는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그냥 쓰시기 편하게끔 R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3번 우드부터 먼저 리뷰 진행 한번 해볼게요. 오, 지금 첫방 찍었는데 241, 캐리 225. 아니, 타이틀리스트 되게 거리가 많이 갔는데요? <laughs> 그렇게 잘 맞지도 않았는데. 아, 지금 잘 맞았는데.
굉장히 얘도 이제 쳐보니까 공을 훨씬 예전 같은 느낌은 전혀 없고, 제가 이제 타이틀리스트를 별로 좀 추천하지 않고 제가 별로 안 사용했던 이유는 그 맞을 때 느낌이 막 그렇게 막 멀리 갈 것 같은 느낌은 전혀 없었거든요. 핑이나 뭐 테일러메이드, 캘러웨이보다는 확실히 좀 약간 조금은 좀 덜 간다는 느낌이, 제가 이제 쳤을 때 손맛 느낌이 별로였는데, 지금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핑 클럽 못지않게 맞았을 때 느낌이 이제 공을 더 튕겨내는 느낌도 훨씬 더 많고, 스핀량도 지금 3000 정도 나오거든요. 스핀량 자체가. 그러니까 스핀량도 훨씬 더 낮은 느낌이고 거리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맞았을 때 느낌도 굉장히 좋네요. 근데 이제 약간 아마추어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아마추어 입장에서 이제 리뷰를 진행을 하고 이제 좀 알려드린다면, 헤드가 조금 많이 좀 작습니다. 헤드가 좀 작고 약간 기분 탓일 수도 있어요. 타이틀이 좀 치기 어렵다는 그런 인식이 아무래도 있잖아요. 채가 좀 어렵게 생기고 헤드가 좀 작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는데, Tsi3는 아무래도 조금 더 클래식하고 조금 더 이제 더 상급자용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거예요. 조금 더 공을 잘 치시는 분들한테 어울리는 클럽이어서 그런지 헤드가 조금 작아서 공을 이렇게 놨을 때 그렇게 이제 뭔가 공을 꽉 잡고 있는 느낌보다는 한 거의 뭐 1대1 느낌이라고도 그 정도는 아니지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좀 헤드가 약간 작아서 이쁜 것 같아요. 작아서.
자, 이번엔 5번 우드 한번 시타해 보겠습니다. 각도는 18도고 이것도 이제 R로, 디아마나 R입니다. 근데 <laughs> 5번 우드가 헤드가 더 작은 것 같아요. 그죠? 3번 우드보다 5번 우드가 더 작죠. 근데 5번 우드는 실제로 보시면 좀 놀랄 수 있어요. 이거 진짜 헤드랑 공이랑 1대1 느낌이에요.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 그런 스타일인데.
235.
진짜로요? 와, 작은 고추가 맵다. 그런 느낌이네요. 헤드가 작은데 멀리 간다.
근데 그거는 좀 생각해야지.
어떤 거요?
아마추어 분들은 3번 우드를 못 쓰니까 5번 우드밖에 못 쓰는데 솔직히 좀 어렵지.
그쵸, 아마추어 분들이. 맞아요. 그래서
차라리 UT를 쓰는 게 낫지, 그럼.
그쵸, UT를 쓰는 게 낫지만, 하지만 이 멋과 <laughs> 멋짐을 포기할 수 없는 골퍼분들에게는 아주 적합한. 와, 근데 형 이거 봐봐요.
그러니까 너무 조그마하다.
그죠? 거기서 봐도 너무 작죠, 헤드가. 이제 제가 조금 있다가 공 몇 개 더 치고 제 시야에서 공이 헤드가 얼마나 작은지 보여드릴게요. 와, 형 근데 맞는 느낌은
되게 좋아.
아니 약간 작아서 가운데만 맞는 느낌?
근데 그게
이게 근데 저니까.
힘들지.
아, 근데 아마추어 분들이 만약에 이걸 만약에 쓰신다고 내가 이거 쳐보겠다라고 하시면은 정말 연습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헤드가 작더라도 제가 팁을 드리자면은 절대 맞추려고 하시면 오히려 더 안 맞습니다. 그냥 top에서 고개랑 같이 착 하고 돌아주셔야 shallow한 느낌도 살고, 그래야 이제 긴 채가 잘 맞으니까 자신있게 휘두르세요. 저도 지금 오랜만에 공 치는데 그냥 막 휘두르고 있습니다.
오, 240.
240 잘 안 맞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top ball 느낌으로 맞았는데. 자, 왼쪽이 3번 우드고 오른쪽이 5번 우드예요. 근데 이게 약간 카메라로는 좀 헤드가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5번 우드가 조금 더 작은 느낌이에요. 그죠?
많이 작은데?
많이 작아요. 많이 작아. 근데 이게
아마추어 분들은 3번 우드를 거의 안 쓰잖아.
그쵸. 아마추어 분들은 이제 상급자 아니고선 3번 우드를 안 치고 이제 5번 우드나 유틸리티를 좀 많이 선호하시는 편인데,
근데 좀 실력이 되면은 오히려 헤드 작은 게 훨씬 유리한 거니까.
맞아요, 맞아요. 실력이 내가 된다고 하면은 저는 굉장히 추천할 만합니다. 거리도 약간 멍청하게 멀리 갈 것 같아요. 되게.
일단 총평 한번 해주세요.
일단 타이틀리스트는 멋이고요. <laughs> 진짜 멋있어요. 너무 이뻐요. 그냥 보면은 이쁘다라는 말밖에 안 나오고, 정말 다시 한번 느끼지만 이제 캘러웨이나 핑, 이제 테일러메이드 이런 채들보다는 훨씬 이쁘게 생긴 거는 정말 확실하고요. 하지만 그만큼 조금 헤드가 이 Tsi3 같은 경우는 더 클래식한 모델의 느낌으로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초급자 분들이나 좀 내가 이제 좀 연습을 많이 못 하시는 분들이 치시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이거를 이제 이 영상을 <laughs> 보고 이제 내가 직접 가서 실제 클럽을 본다면은 사실 것 같아요. 너무 채가 이뻐서. 하지만 꼭 시타는 해보시고 나에게 맞는 클럽인지 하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일단은. 끝!